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쿠잉 미니 냉동고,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기회. 48% 할인으로 넉넉한 공간을 저렴하게, 주방을 환하게 밝혀줄 화이트 컬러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쿠잉 미니 냉동고로 신선함을 오래오래 33% 특별 할인으로 알뜰하게 장만하세요. 넉넉한 35L 용량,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3위입니다. 53% 놀라운 할인가, 더함 미니 냉동고로 냉동 공간 걱정 끝. 99L 넉넉한 용량, 엣지 있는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KFHF-101DW 미니 냉동고, 놀라운 43% 할인가, 1001 용량으로 넉넉하고 공간 활용도까지 높아요. 알뜰한 가격에 스마트한 냉동 보관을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쿠잉 미니 냉동고 41% 특별 할인. 넉넉한 39L 용량의 공간 활용도 최고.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.